뭐야 진짜. 누구 보여주려고?
어, 내 영, 기록이요 뭐. 오 초 남았는데?
맘마 가자 가자.
뚝배기.
차 없으니까. Hi. Is are pictures allowed? Yeah.
Yeah, just no flash.
Without flash. 뭔지 알고 보시는 거예요? 알렉산더 칼더의 모빌 작품들입니다. 우리나라 사람 많이 알걸? 이거 그 인테리어 모빌로 많이 써. 작은, 작은 걸로. 인당 삼십 불. 이거 봤으니까 됐어.
러시아 사람이었어?
뭐라고?
러시아 사람.
I didn't know that. 스티브 잡스가 좋아하는 화가. 드디어 봤네, 오빠가. 샌프란에서 만나는 김환기 작품. 이게 진짜 예쁘네.
여보, 오늘 아침에 사과 안 먹었잖아. 사과는 한 입 해. 딱.
아프리카 출신이라 그런가 이런 거에 끌리시는 분.
Tonight, the United Nations Nicaragua's charges that target of an American invasion. The Sandinista leaders
앤디 워홀.
한쪽으로 보면 아무것도 없는데 뒤돌면 와우.
똥문의 신발 떨어가지 떨어지죠 바닥으로. 뭐야? 똑같은데?
무슨 one-way 터널이라니까?
그러니까 What does that mean?
반대로 걸어올 때는 까맸잖아. It's not rocket science. 상관없어. 지금 실컷 이상한 거 보다가 몬드리안도 있고
이게 그 유명한 이거 변기야. 봐봐. 안 다른 건가?
이거 두샹, 뒤샹, 조르주 브라크, 앙리 마티스.
그러니까 뭐야 여기는.
여기가 찐이었고요.
에?
이것이 모던 museum이었고요. 잭슨 폴록의 그림입니다.
음, 알지 알지.
저 이브 탕기 그림도 있습니다. 정신세계가 굉장히 이상했을 것 같은 이브 탕기.
진짜 차인가 봐. 오십오 년도. 와.
망고 하바네로 buffalo wings and chicken sandwich. 그리고 베이 브리지.
이 건물 너무 귀엽게 생겼어.
Which one? Audi Fred. 여기서 다들 페리 타고서 반대편으로 퇴근길.
You know this is not the ferry tower.
어?
이거 ferry tower 아닌 거 알지? That's the ferry tower.
No, I'm just saying. 아, yeah.
That is.
Very 방금 방금 그
방귀 끼고 왔다 했다고? 뭐라고? 웃기게 생김.
그 가짜처 무슨 장난감처럼 지었네.
노동, 노, 아, 노숙자에 대한 다큐를 보면서
그들의 삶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삼십만 원짜리 호텔에서 와인 먹으면서 보는 이 아이러니. 지금 밖에 나가면은 분변이 널려 있고 저 사람들이 지금 다 밖에 있는데 대체 왜 그런지 알아보겠습니다.
밖에 나가면 저게 현실입니다.
보시죠.
치킨 아닌데?
이거 치킨이야. 치킨 하고
짜자잔. American style 피자.
하고 what one?
어, 아. He closed it, so I was like, 이거 사- 이거 사기다.
You should have complained.
이거 사기다.
You should have said, like, what the heck?
그래서 그 뭐 뭐지 뭐지?
It took forever to deliver a pizza that was done in five minutes.
이거 사기다, 이거 사기다, 이거 사기고.
그냥 한국 피자랑 비교하면 조금 더 간이 된 피자. 그 토마토 소스가 맛있어, 얘는. 옛날에 나 유럽에 있을 때는 도미노에서 피자 시켜 먹잖아.
응.
그러면 토마토 소스를 추가했거든?
응.
왜냐면 도미노 피자에 토마토 소스가 맛있어.
응.
근데 얘 추가했으면 그냥 소태, 소태. 근데 지금 딱 좋아. 지금 추가 안 하고 딱 좋고. 이거는 뭐, 뭐 십팔 달러 이상. 십팔 달러니까 뭐 얼마야 그거는. 거의 벌써 이만 오천 원이야. 이만 오천 원 이상 하, 사면 주는 뭐 리뷰 서비스 같은 거. 이 서비스 개오래 걸렸는데 이 와중에 팁 오천 원 줘야 됨. 이거는 아, 엘 아주 엘 유카테코 유카테코. 이거를 이게 저렴이 이게 저렴이 버전인 거 알아?
몰라.
이게 약간 저렴이 버전이야. 그래서 뭐 이 불, 삼 불 안, 얼마 안 하고 이게 좀 비싼 버전. 그래서 오 불.
아니, 브랜드가 브랜드가 다른데?
근데 얘 양이 작지. 작, 양이 작지. 그러니까 얘는 완전 타바스코 오리지널이고 얘는 멕시칸 브랜드야.
응.
그래서 오빠는 와, 날씨 봐. 드디어 인앤아웃 버거. 출국 삼 일을 앞두고, 이틀 앞두고.
이틀이거든요.
어디죠?
응?
인앤아웃 어디죠? 일로 가야 되나요?
그거랑 전혀 아닌 것 같아요.
이쪽 아니라고?
저 필리핀이랑 자격도 없는데요.
뭔 소리야? 저기 지금 코트야드랑 다 map에 나와 있잖아.
그래요?
여기 아닌데? 인앤아웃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결국 가지고 나와서 공원에서 먹어보겠습니다. 하나는 더블 더블, 하나는 그냥 치즈버거.
시켓 메뉴 몰라서 안 시킨 거 안 되미.
Secret 메뉴 못, 시, 못 시켜서 아쉽지만 맛있겠다. 음. 우리 일단 좀 걸어서 저기
저거 아니야.
저거 할 거고.
저거 아니야. 저게 아니야.
저거 맞아. 저거야.
골든 게이트 파크는 여기 있어.
아니.
아,
우리 지금 저 팰리스 파인 아트 가는 거잖아. Fine Arts인가?
저건 그냥 이거 미 마리나 그린
응, 팰리스 파인 아트. 갑시다. 여기 나무도 진짜 대왕 사이즈, 대왕 사이즈. 귀여운 카페 하나 있고 여기.
골든 게이트 파크는 겁나 크다.
가자. 갑자기 지나다가 flea market. 너무 신기한 꽃들. 진짜 엄청 커요. 발보다 커.
완전 초록색이다 되게 왼쪽에.
Who said bees were extinct? There's so many here.
Oh my god, 대박.
여기 꽃 많다 얘.
얘네 엄청 초록색.
<laughs> 보라색. 그래서 또 보라색, 초록색이라고 하네? 오빠, 이거 보라색으로 보여?
와. 아, 보라색이 아지.
진짜 진짜.
와, 피스 개 많아.
귀여워.
얘 먹을 거 많아서 좋겠다.
아니, 먹는 딜이 이렇게 크게 자라는지 나 처음 알았네. 그 너무 예뻐, 그지?
무슨 치는 소리지?
저 줄이랑.
아주 신이 났어.
여기가 진정으로 비싼 동네다.
얼마인지 알아봐야 돼.
집들이 너무 예뻐. 다 똑같이 생긴 집이 하나도 없이 다른 집들. 길 걷는 사람들이랑 속도가 같은 것 같은데?
캘리포니아 조깅 백 미터.
아, 너무 예쁘다, 여기. 잘 만들어놨어.
이게 뭐냐 이게?
더, 무슨 그거 같아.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 그치?
어, 아니 로마 저기 왜 뺏어왔냐 얘네들을?
아니, 에, 에, sure. 그냥 콘크리트 부어서 만든 거래. 근데 이게 오래되긴 했잖아. 천구백십오 년부터 있었다니까.
천구백십오 년에 있었대?
음. 근데 중간에 한번 그 구조물만 그 안에 그것만 빼놓고 다 무너뜨린 다음에 다시 지었, 지었대. 천구백칠십 년인가?
뭐야 그러면 치...
저 집들은 이 view가 있기 때문에 얼마나 비싸겠냐고, 그지?
와.
<laughs> 귀여워. 서로 관심이 없네, 별로. 이쪽엔 알카트라즈가 있고 이렇게 쭉 골든 게이트 브리지가 있습니다. 이쪽 바다가 골든 게이트 스트리트라서 이름이 골든 게이트입니다.
에?
그리고 빨간색 red가 아니라 International Orange. 맞아?
응.
왜 그런 거지?
그래서 자, 먼저 찍어봐.
어?
찍었어?
어. 진짜 종류 <laughs> 진짜 많다. 미쳤다.
헤이, 어제 뭐 찍고 있었어.
응.
십사 아니었나?
아니야, 십육이었어. Red가 십육, white가 십사.
그럼 여기 싱글 하나 십팔인데?
그러니까 좀 비싸, 여기. 난리가 났습니다. 일론 머스크 반대 시위가 벌어지고 있어.
차는 뭐야? 무역한 거야, 그냥?
공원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돈?
여기 돈, 돈 엄청 받고 있어, 저기. 강아지 뭐 털었나 봐, 샀나 봐.
진짜? 유니언 스퀘어 애플 스토어를 다시 와서 오늘은 비전 프로 데모를 신청했습니다. Here for the Vision Pro demo. I reserved at one o'clock. We came a bit early, yeah. Should we wait? We can wait.
I got you.
Um, so yeah, unfortunately, we just don't have enough units right now.
Yeah. Oh, okay.
We can get one of you to try it. We still have your appointment. I just can't do the two.
All right. It's I reserved for thirty minutes, right? Is that is the demo for thirty minutes? Because it said on the then can I try for fifteen minutes and then he can pick his turn?
That's about thirty minutes, yeah. No, because there is a component called the light seal that comes in thirty sizes.
Yeah. Yeah.
The chances of you guys being the exact same size are slim. So you can take it off and he can try it, but if it doesn't fit, it's not gonna work.
Oh, okay. Oh, okay.
Likewise, we also have to configure it to your eyes and your hands.
지금 한 시에 앉았는데 삼십육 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복장 터지게 앉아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최영국은 나한테 소리 지르고.
She's seeing in the moment.
Oh, okay.
All right. Yep. We're gonna, yep, press and hold.
Do I press it?
There we go.
Oh,
Hello.
he's making it tighter. Well,
Okay.
How does it feel right now?
It's good.
It feels all right. Next, you're gonna see um, a lot of dots in front of you. We're gonna tap the dots. So look at it and tap.
Okay.
Mm-hmm. There, tap it all.
is it just to get the the bearings or to
Uh, it's the eye tracking. Yeah.
eye tracking?
So.
Sound from your Vision Pro.
So do you hear do you hear the video?
<laughs> I hear it from your your vision.
You hear? Oh, it's like a speaker.
Yeah.
Mm.
Yo! <laughs> 신기해.
Are you the lady on the rope or what?
No, no, I'm just floating around, watching her.
Oh. Whoa, whoa. Yo. 아니 농구 the basketball is oh shit. <laughs>
<laughs> You're overreacting. That's not, is that realistic?
와, 이 스포츠 is
Is it worth it?
어, 오. The Steph Curry.
Right? They don't live stream N B A games like this. You can only watch the...
Not not live yet. Yeah, it's uh pre-recorded content.
Yeah? 이게 십 불. 만 오천 원.
다이나믹한 곳이다. 아니, Park fifty-one 우리 힐튼 호텔이네.
여기 무슨 아울렛 같은 데 왔는데 진짜 없는 게 없고 너무 싸요.
Chipotle honey chicken 아니면 스테이크?
어?
New 메뉴가 나왔어.
어디? 질려, 질려.
하나 십 초, 십 초. 바닥 조심.
뭐가 나오는 거야? Stinky City.
자막 한국어래. 어떻게 알았지 이거? 마지막 날.
길에서 털릴 뻔하고 겁이 먹, 겁을 먹고 인생 교훈 얻고 다시는 그런 멍청한 짓 안 하기로. 알겠습니까?
예, 그거 본인이 겨- 얻은 거 아닌가요?
아니지. 근데 오빠도 얻어야지.
아, 얻었죠.
오빠 혼자 다닐 때 만약에 그랬으면 어떡해. 하고 치폴레랑 강도당할 뻔 치폴레. 그리고 이거 Trader Joe's 어제 먹은 게 너무 맛있었는데 그 포크가 없어가지고 이거 치킨을 가져왔는데 이것도 맛있음. 라구니타스.
돈 아까워서 이 점 팔 불 안 내고 삼 점 오 불 두 배 과카몰레.
그리고 Trader Joe's랑 에서 사온 호텔 마지막 밤입니다. 남은 와인을 탈탈탈탈탈탈 털어서 먹고 지금 남은 게 포도랑 <laughs> 논알콜 맥주 잘못 산 거 그거밖에 안 남았어. 아, 여기 루꼴라도 있구나. 루꼴라 영어로 arugula. Arugula라고 합니다. 루꼴라 아닙니다. Arugula. 왜 지네만 다르게 부르는지 모르겠네. 다 먹고 햇반도 다 먹었어요. 와, 이 세상에서 제일 맛없는 그 첫날 산 라면은 아직도 남아있고 이거는 이건 별로 이게 토스터기 없이 그냥 먹으려니까 좀 맛이 걱정이 됩니다. 얘는 술에 미쳤나? 이런 생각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좀 오해하면 안 돼. 왜냐면 이 리버 이 루, 리부텔인가 뭔가 리버텔 얘는 얘는 진짜 요만큼 남아있었어. 요만큼 남아있어. 이렇게 쓰레기를 남기는 동물입니다.
Strong legs.
극혐이죠, 극혐?
Strong legs.
쓰레기를 남기는 동물. 드디어 집에 갑니다. 뭐라고 써있는 거야?
당분 샌프란시스코 International.
아, 인터내셔널.
당분간 안 와도 안 그리울.
부댕으로 시작해서 부댕으로 끝나는 샌프란의 여행입니다. 결국 비즈니스 가능한데 오빠 아니라고 계속 우기다가 결국 됨. 엎드려 절받기 함.
엎드려 잘 받아도 좋은 상황. 아니 왜 이렇게
딱 삼 따라줘요. 다른 남자도 와인 엄청 많이 따라주고 혼자 먹어서 그런지 와인도 별로 맛이 없습니다.
응.
커피도 맛이 없고 맥주도 혼자 먹으려니 별로 맛이 없어요. 이거는 이따 오빠 갖다 주려고요. 과자가 더 맛있어서 먹은 거 아닙니다.